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난 10kg 안짝으로 갑니다.
제발.
<laughs> 7kg.
7kg.
What?
7. 7kg.
내가 7kg 예상했잖아, 근데.
아, 나 10kg 될 것 같은데,
몇 킬로야?
와.
몇 킬로야? 12.
19kg요? 아, 10kg under가 이렇게 어려운.
12kg면 뭐 가뿐하지.
아. 왜냐면 항상 이 정도 다녀서 괜찮은데, 아, 10kg 안 되면 안 되네.
응.
Here. So you might be able to stretch your legs and some relax your body. And after you check in, and please be with us to some stretch. Okay.
바랍니다.
찍었어?
찍히고 있어.
동영상이야?
어.
네, 여기는
그만해. 가, 빨리. 가.
피엘라벤 코리아 클래식 제주 한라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저 리포터병. 배고파. 어? 차에 마셔.
나 마셨는데?
먼저 마셔. 또 마셔.
더 마셔?
응, 또 마셔. 그림을 위해서 <laughs> 마셔야 된다.
네.
응?
여기 하나 독서를 하나 찍어주자. 이 발자국.
아, 지금 찍으려서 찍고 있는데 또 사진 찍으라고 이제.
왜?
아, 뭐 이거저거 하라는 게 엄청 많아.
아, 제가 그랬어요?
엄청 많아 하라는 게.
아, 네, 죄송합니다.
야, 카메라 켜고 있다고. <laughs> 조금 더 가서 찍자, 사진을.
영상 찍었으면 되지 뭐. 이쁘네.
어. 찍고 있어.
눌러져 있어? 응.
찍히고 있는 거야.
네.
아니야? 어이구.
오, 뭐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걸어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엄청 깨끗한데?
간이 진료
이렇게 깨끗했나? 전에도?
아닌 것 같아. 지금 뭔가 새로 저기 하면서 새로 하는 것 같아.
그지? 의자랑 다 새로 한 거 같지? 어.
많이 좀 밥을 좀 쉬어줘야지.
점심은 고봉민 김밥. 김만복 아니네. 어? 아씨.
또 줬어?
아씨, 바싹 떨어져, 바싹. 아씨.
이거 맛있는 냄새 난다. 맛있는 김밥인가 보다.
김밥 비주얼. 이제 밥도 먹었고 이제 체크포인트 2를 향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아, 그냥 중간 지점인 것처럼.
아, 멋있다. 이게 절로 가는 길 같아, 여기가. 그지?
길이 있긴 있었을 거야.
일로 해서 이렇게 갔던 것 같아. 절로.
아직도 여기 처음 하는 곳이니까.
응?
처음
야, 다 바다, 다 바다. 이야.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이야.
거기다 갖다 붙여. 자기 밖구석 TV를 향한 그거였으면서.
뭐가요? 야, 이렇게 보니까 또 다르네? 바다.
근데 여기는 남벽분기점. 이거 한 바퀴 삥 둘러서 찍으면 되겠네, 호야.
야.
빨리 지금 따자. 산방산이 보이는 것 같은데?
그래?
어머, 산방산이야, 호야.
어디?
저거.
아, 저거? 어, 그러네.
저거 산방산이고 저쪽에 저거 송악산이고.
음,
이거는 저거 호야. 산 두 개 있잖아.
음, 음, 음,
하나가 저기 가파도고 하나가 마라도야.
음.
Next one is 마라도.
Mare.
마라도 is the most lowest island. 뭐라 그랬지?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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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most south.
South Korea. It's the most, yeah,
예.
Okay.
big one.
Yeah.
Very famous. <laughs>
Oh, so that's like the southern tip of South Korea. Yeah.
예.
Yeah.
Okay, nice.
<laughs>
Thank you. Do you know what they're growing? Is it farming or is it fruit or in the white,
아,
아, the white one? White one? That one?
yeah, in the white houses?
저기 같아. 그거, 그 뭐지?
The
Is it vegetables or fruit or
그냥, 그 뭐지?
비닐하우스, 어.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 비닐하우스.
<laughs> Vinyl house?
<laughs>
opinion?
Vinyl house?
Yeah.
The,
Is it nuts?
아, we don't know what they, but some,
no, we don't know. Yeah.
Some vegetable or fruit
yeah,
Something growing thing over
or something. Yeah.
yeah.
there. Yeah.
Sometimes I saw the mango.
Yeah. Oh, yeah. Yeah, they do in
Yeah.
Mango.
Yeah.
Spain also, in like that.
Yeah.
Ah, okay. Thank you.
Yeah.
와, 진짜 예쁘다. 와.
이 정도면 앞으로 가도 되나요?
감상하고 싶어.
네, 그럼 뒤로 빠질게요.
잠깐, 잠깐 감상하고 싶어. 와.
왼쪽에 사진 있어요.
화장실 여기가 아니고.
너무 잘 나온다. 이쁘게. 색감이 너무 좋다. 자, 이거 하늘 봐. 찍히는 거.
우와.
완전 새파래. 오우. 조류대가 길을 다 먹어버렸네. 오. 오. 훼손 금지. 고? 1km, 1km. 아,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패스 보여주세요.
여기. 네.
네. 7. 알겠습니다. 저희 보온병 하나 드릴게요.
네. 네. 이것만 받아가면 돼요?
네, 아, 여기 옆에 식사 받아가셔야 되세요.
네. 아,
오늘 저녁이랑 내일 2시까지 드리거든요.
아, 네네.
네, 여기 옆에 받아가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녁하고 내일 점심인데요.
네.
잠깐 자리 잡고 텐트 치기 전에 잠깐 이거 받아갖고 가시는 게
네. 아, 네네네.
들고 가시기 좀 힘드실 거예요.
나을 거예요. 네.
치고 올게요. 네.
예, 예.
바로 오세요.
네.
Hi. 예.
나름 근데 거의 2피 정도 되는 것 같다? 엄청 작아 보이진 않는데?
잎이가 이거보다 30cm가 더 커.
30cm?
폭이 25cm가 30cm가 더 커, 이게.
그거 엄청 크고 호야, 아니 그 제로그램의 그 말이야.
제로그램?
그러니까 호야 거 걔랑 길이가 얼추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2피 정도 나오는.
아, 걔? 응. 걔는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 들어가서 좁아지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걸 한번 나중에 봐줘봐.
응. 뭐, 사이즈?
사이즈 거의 2피 수준인 것 같다 이거지. 콜라 그냥 하나만 먹자. 다 먹을 거야 지금? 그냥 이거 먹어. 반. 응. 다시 하나가 남았어 지금 이게 하나가.
진짜? 걷기만 하면 이렇게 탄산이 땡긴지 몰라, 왜.
다들 지금 막 그 얘기하던데? 어른인데 소주가 땡기는 게 아니고 콜라가 땡긴다고.
탄산이 땡겨.
응.
희한해.
이거 아침으로 준 그랬는데 나 지금 먹고 싶어. 배고파. 어떡해.
기다려, 기다려. 물을 끓여가지고 그러면 일단 비빔밥을 하나 먹어. 호야 지금 밥이 하나가 더 있잖아. 밥을 하나 먹어.
그럴까?
너덜길이 너무 좀 지루했어.
내가 너희끼리는 좀 짜증났다 그랬어. 그 되게 다 자기도 안다는 듯이 막 웃더라고.
아니 그리고 사람들이 막 어떻게 그런 얘기 하던데? 스웨덴 너덜길은 너덜길도 아니라고 <laughs> 이러면서.
그게 나 들었어. 아, 시에라 있지. 시에라에다 덜어야 되겠다. 구우면.
여기 그러게 뭔가 그릇 이런 게 하나도 없구나 우리가. <laughs> 그릇이 하나도 없어. <laughs>
이걸 진짜 좀 갖춰놓고 <laughs> 먹으려면 우리 미니멀 가듯이 그 큰 거 있잖아.
큰 거?
아, 큰 거래. 그 고기 굽는 후라이팬 있잖아.
동그란 거?
그걸 가지고 오던지 했었어야 돼. 이야. 취했어?
노원 한번 해줄까요? 노원.
자, 먹어봐. 먹고 맛이 어떤지 얘기해주세요.
네. 뜨거운데?
맛이 어떤가요?
먹고 이거. <laughs> 좀 먹고.
<laughs> 자, 맛이 어떤가요? 대답을 듣기 굉장히 힘들군.
제주 흑돼지. <laughs> 여러분이 아시는 그 맛입니다. <laughs>
뭐? 팠어?
이게 이겁니다. 자, 오늘 하루 어땠나요?
오늘 <clears throat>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홍콩보다 괜찮았고, 일단 짐이 좀 덜 무거웠고, 너덜길은 좀 짜증났지만 괜찮았어.
네, 그리고 이 텐트는 힐레베르그 아니고 헬리녹스 1.5P지만 2P 같은 1.5P 아주 마음에 든다죠. 텐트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잘 써줄게. <laughs>